미국이 1조 원 주면서 와달라고 애원을 해도 단칼에 거절한 한국의 기업이 있습니다. 메타의 1조 원급 규모의 인수 제안 단칼 거절. 한국 스타트업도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가능성 제시. AI 전용 NPU로 GPU 시장에 도전장을 낸다. NPU 뭐냐고? AI 추론용 NPU Neural Processing Unit. 이 칩은 AI 연산 과정에서 전력당 기존 GPU 대비 2배 이상 성능이 향상되는 걸 입증했다고. 게다가 단순히 NPU 칩만 만드는 게 아니라 딥러닝 프레임워크와 실행 환경까지 긴밀히 연결해 최적화. LG AI 연구원의 초거대 모델 엑사원에 적용돼 성능 테스트에서 안정성과 효율 입증. 앤비디아 중심의 생태계 한국 스타트업이 깬다. 이번 성과로 한국 스타트업도 글로벌 무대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가능성 제시. 그래서 그 회사가 어디냐고? 화면을 두 번 클릭하시면 그 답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인공지능 반도체 스타트업 퓨리오사 AI입니다. 1조 원의 거액에도 흔들리지 않고 기술 독립과 장기적 비전을 선택한 것은 앞으로 우리 한국이 첨단 산업에서 어떤 방향을 이어가야 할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위대한 대한민국 응원합니다.